안녕하세요. 손으로 만드는 세상 소느로 스튜디오입니다. 앞에 있는 인두기들이 제가 사용하고 있는 T12 납땜 인두기들입니다. 이건 220V를 꽂아 쓰는 다용도 올인원 박스에 T12 인두기 모듈을 설치하고 내장된 power supply를 통해 DC 24V를 공급받아 사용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인두기를 꽂고 메인 전원을 켠 후 soldering 전원을 켜면 인두기가 작동을 합니다. 여기 두 개는 무선으로 제작한 인두기입니다. 내부에 18650 배터리를 장착하여 편리하게 무선으로 쓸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전원 연결선이 필요 없어 아무 곳에서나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 보실 영상은 T12 DIY 키트로 무선 인두기를 만드는 작업 과정 영상입니다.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다가 사용하는 인두기가 궁금하다는 댓글을 남기신 구독자님들의 궁금증도 이 영상을 통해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인두기 조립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알리에서 DIY 키트를 주문했습니다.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언박싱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아래쪽을 미리 개봉해 내용물을 미리 확인하고 다시 붙여놓은 상태입니다. 이 제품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하는 T12 DIY 키트 중 가장 저렴하다고 생각되는 제품입니다. 12달러가 조금 안되는 가격이고 쿠폰을 적용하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앞서 보신 인두기 3개 모두 이 키트를 이용해 만들었고 3년간 아무 고장 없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조립형 키트는 이 제품 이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작을 하면서 다년간 인두기를 사용해 본 결과 전원 스위치와 온도 조절 다이얼 이외에는 거의 사용한 기억이 없습니다. 따라서 기본 기능에 충실하고 제가 사용을 해보고 검증을 한 이 제품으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조립이 귀찮으신 분들은 완제품을 구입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인두기를 전동공구 배터리 팩에 끼워서 쓰는 모델도 있고 어댑터를 꽂아서 쓰는 모델도 있습니다. SMPS가 내장되어 AC 220V 전원을 연결해 쓰는 방식도 있습니다. 그럼 오늘 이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인두기 키트와 작은 하이박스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18650 리튬이온 배터리 5개와 OS 보호회로, 전압계, DC잭, 2선 연결 커넥터, 스위치를 준비했습니다. 인두기 핸들 조립을 먼저 하겠습니다. 인터넷 판매 페이지에 조립 방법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진동 감지 센서입니다. 금색이 1번, 은색이 2번 단자입니다. 색깔을 맞춰 구멍에 끼우고 반대편에 납땜을 해줍니다. 센서 장착이 끝났고요. 이번엔 케이블 연결입니다. 선 5가닥을 색깔에 맞춰 구멍에 끼우고 반대편에 납땜을 합니다. 납땜이 끝났고요. 케이블 타이로 고정을 해줍니다. 케이블 끝을 인두기 핸들을 통과해 빼내고 기판을 깊숙이 넣은 후 사진의 순서대로 끼우고 조여줍니다. 이번엔 반대편 항공단자 작업입니다. 항공단자의 핀에는 번호가 쓰여 있습니다. 사진처럼 녹색 선은 1번, 빨강은 2번, 흰색 3번, 파랑 4번, 검정 5번 단자에 납땜을 해주면 됩니다. 납땜을 했습니다. 그런데 깜빡하고 이걸 넣지 않고 납땜을 했네요. 납땜 전에 케이블 안쪽에 끼워 넣고 해야 조립이 되는데 깜빡했습니다. 어쩌겠습니까? 뜯어내고 다시 해야지요. 인두기 핸들 작업은 완료입니다. 회로를 장착하려면 하이박스에 구멍을 뚫어야 합니다. 타공할 위치를 그렸고요. 스텝 드릴과 드레멜을 이용해 뚫고 커터칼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구멍을 모두 뚫었습니다. 케이스에 부품을 장착하겠습니다. 회로를 장착하려면 케이스에 항공단자를 먼저 고정시키고 회로를 장착해야 합니다. 이렇게 항공단자를 고정하고 회로를 장착했습니다. 다른 부품들도 장착했고요. 항공단자에 납땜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밀한 납땜은 부품에 손상이 가거나 플라스틱 부분이 녹을 수도 있어 짧은 시간에 해야 합니다. 납땜이 비교적 잘 된 것 같습니다. 글루건으로 부품들을 견고하게 고정했습니다. 인두기의 전원 공급을 담당할 배터리 팩 작업입니다. 18650 5개를 5S1P로 하이박스에 넣기 좋게 일자로 배열을 했습니다. 스퍼 용접이 끝났고요. 보호 회로를 연결했습니다. 밸런스 충전을 위한 밸런스 케이블도 빼놨습니다. 배터리를 하이박스에 단단하게 고정했고 배선 작업이 남았습니다. 배선도를 그려봤습니다. 배터리와 보호회로는 연결을 해 놓은 상태이고요. 보호회로의 P 플러스 단자에서 나온 선을 충전잭, 스위치, 전압계, 인두기 회로의 플러스 단자에 연결합니다. 연결 순서는 바뀌어도 상관없습니다. 보호회로의 P- 단자에서 나온 선을 스위치를 거쳐 DC잭의 마이너스에 연결합니다. 스위치의 다른 단자에서 인두기 회로와 전압계의 마이너스 단자에 연결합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스위치 위치에 상관없이 상시 충전이 가능하고 전압계와 인두기 회로는 스위치를 켜야만 작동을 하게 됩니다. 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P 플러스에서 나온 선을 DC잭 플러스에 먼저 연결했습니다. 이어서 스위치의 금색 단자에도 연결했습니다.
전압계 플러스 선은 DC잭 플러스 단자에 얹혔고, 인두기 회로의 플러스 선도 DC잭의 플러스 단자에 함께 납땜을 했습니다. 플러스 배선이 끝났고요. 배터리에서 나온 마이너스 선을 DC잭과 스위치에 연결했습니다. 스위치의 다른 단자에는 전압계와 인두기 회로의 마이너스 선을 연결했습니다. 배선도와 연결 순서는 조금 다르지만 결국은 같은 방법입니다. 배선이 모두 끝났습니다. 조립하기 전에 스위치를 켜보겠습니다. 전압계에 현재 배터리 전압이 표시되고 인두기 회로가 작동됩니다. 기판에 숫자 500이 표시되는 것은 인두기 핸들을 꽂지 않아서 나오는 메시지입니다. 조립을 하고 최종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조립이 끝났고요. 본체에 핸들을 꽂고 전원을 켰습니다. 노브를 돌려 온도를 370도씨로 설정을 했고요. 설정 온도에 도달하면 온도가 유지됩니다. 납땜을 해보겠습니다. 납땜이 잘 됩니다. 사용을 하지 않고 설정한 시간이 지나면 휴면 상태가 되어 인두기 온도가 내려갑니다. 센서의 움직임이 감지되면 다시 온도가 올라갑니다. 사용 중 움직임이 계속 있으면 온도는 내려가지 않습니다. 오늘은 T12 DIY 키트를 이용해 무선 납땜 인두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